캄보디아 범죄 집단에 자신의 통장을 넘겨주며 범죄에 가담했던 한국인 남성이 오늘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이상 거래로 통장 인출이 막히자 한국에 돌아온 뒤 다시 통장을 만들어 캄보디아로 출국하기도 했습니다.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
지난 7월 이 50대 남성은 텔레그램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자신을 사업가로 소개한 상대방은 한국에 입국할 수 없어서 사업 자금을 보낼 통장만 빌려주면 1,200만 원을 주겠다는 겁니다. 신용불량자의 전과자였던 남성은 큰 돈을 준다는 솔깃한 제안에 캄보디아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프놈펜 공항에 마중 나온 건 한국인과 중국 동포, 캄보디아인 등 3명이었습니다. 이들은 남성을 시아누크빌의 한 건물로 데려가 여권과 휴대전화 등을 빼앗았습니다.
휴대폰 주고 OTP 카드 주고 신분증 주라.
도착 당일 남성의 통장에 3,500만 원이 입금되더니 곧바로 범죄 조직의 인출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30분 간격으로 이루어지던 현금 인출이 잔액을 1,200만 원 남겨두고 중단됐습니다. 반복적인 이상 거래에 통장 거래가 중지된 겁니다. 그러자 일당은 한국에 돌아가 새 통장을 만들어 올 것을 지시했습니다.
통장 한 개 더 만들어 오는 거로. 돈은 좀 더 주겠다. 1,500까지.
한국으로 돌아와 새 통장을 개설한 뒤 다시 캄보디아로 출국한 남성. 이번엔 통장에 1,200만 원이 들어왔고 인출이 끝나자 일당은 120만 원을 건넨 뒤 남성을 풀어줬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는 조제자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다 잡으러 갔으면 좋겠습니다.
경찰은 자수한 남성의 통장 내역 등을 토대로 캄보디아 총책과 알선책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